안녕하세요. 행복한 백수입니다. 최근에 내 집 마련을 강조하는 글을 많이 올렸었는데요. 글도 올렸고 영상도 많이 올렸습니다. 그래서 어, 자꾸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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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어, 기준은 이제 무주택자 우선적이죠. 우선적으로 사라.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너는 그런 얘기를 하냐. 여러 가지 뭐 이제 제가 근거를 대지만 이제 임대, 임대료가 많이 올라간다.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계속 매년 혹은 뭐 이 년마다 이거에 대해서 부담을 가질 정도로 버티지 마시고 이왕이면 그냥 이자를 내면서 가는 게 맞다. 예, 서울 쪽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아, 너가 사라고 했는데 샀는데 고점이면 어떡하냐. 너가 책임질 거냐. 이런 지금 꼭지인데 여기서 내가 샀으면 너 어떡할 거냐. 뭐 이런 질문, 아마 의문 막 대놓고 저한테 따지지는 못하시더라도 하시더라도 의문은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예전에 삼 부작으로 좀 연재글을 적었던 게 있는데 그 강남이 현재 너무 뜨거우니까 현재 고점일까봐 무섭다. 뭐 이런 글을 첫 번째로 올렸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글이고 그 나머지 주제들은 또 이어서 올라갔었는데 여기서 다뤘던 내용은 여기 고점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긴 하지만 강남이 현재 고점일지 아닐지 모르겠다 이거잖아요. 예. 그래서 강남이 현재 고점이냐 아니냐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린 게 이 글이에요. 근데 글이 굉장히 길, 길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블로그에 들어가서 관심 있으신 분은 전체적으로 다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이제 강남을 다루는 게 아니라 뭐 고점이라도 괜찮아 이런 뜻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에요. 이게 뭔 소린가 싶, 싶겠죠. 고점이라도 괜찮다? 고점에 진짜 막말로 처물려도 괜찮다? 이게 맞는 말이냐는 거지. 예. 그거, 그에 대한 이제 내용이니까 한번, 내용 길지 않을 것 같아요. 짧으니까 한 번만 관심 있게 들으시면 아마 뭐 수긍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모든 사람을 다 설득하려고 이런 뭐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요. 이제 정말 내 집 마련에 대해서 고민이 있었는데, 아, 빨리 해야 되겠구나. 이런 확신의 단계로 제가 넘겨드리려고 하는 그런 목적의 영상이기 때문에 뭐, 아니, 집에 관심 없는 사람들까지 제가 설득하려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어, 영상이 도움이 되면 구독과 좋아요, 아니면 또 공유를 해서 많은 분들에게 이 영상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고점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이걸 내가 꼭지에 사가지고 하, 몇 년 동안 고점에 물려가지고 밤에 잠도 못 자고 이자 내느라 감당이 안 되고 그런 뭐 어떤 수많은 그 두려움이 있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 어떤 이성적으로 제가 판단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강남에 대해서 제가 왜 고점이냐 아니냐를 중요하게 여겼냐.
자, 강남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요게 타워팰리스 일 차 육십육 평 케이비 시세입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고점에서 샀어 내가. 언제입니까? 이천육 년 구월, 구월입니다. 이천육 년 구월. 이천칠 년 일월이네요. 이천칠 년 일월. 자, 다시 이천칠 년 일월 뚱뚱뚱뚱 해가지고 고점에 샀어요. 쭉 가가지고 이 고점 가격으로 다시 회복하는데 몇 년이 걸리냐? 땡땡땡땡땡 내려오면 아, 이천이십 년 일월. 자, 이천칠 년부터 이십, 이십 년까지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십삼 년이 걸리네요. 제가 산수가 안 돼가지고 십삼 년. 고점으로 다시 회복하는데 십삼 년이 걸려요. 그리고 어, 이, 이 지점에서, 이 지점에서 매수를 했는데 십 년 넘게 가지고 있었는데 다시 이 가격으로 돌아와 버리는 거예요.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몇 년입니까? 이천사 년부터 가지고 있었다가 이천십사 년까지 십 년 동안 가지고 있었는데 결국은 뭐예요? 제자리로 돌아와 버린 거야. 이런 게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뭐가 중요해요? 이 고점에 매수하지 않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강남이 지금 고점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늘 어떤 여러 가지 근거를 가지고 파악을 해보려고 노력하는 이유예요. 왜? 한번 물리면 굉장히 장기간 고생을 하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럼 이제 다른 지역을 한번 볼까요? 여기 성북구의 구축 아파트 중에 하나인데 한신, 한진 서른세 평형입니다. 케이비 시세. 여기서 고점에 샀어요. 사억의 고점에 샀는데 언제입니까? 이천구 년 뭐 오월이라고 칠게요. 쭉 갔는데 어? 고점을 다시 돌파하는 시기가 뭐 대충 이천십오 년 구월이라고 볼게요. 그러면 이게 얼마야? 이천구 년 구월에서 십오 년 구월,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육 년밖에 안 걸리네. 아까 십삼 년 걸렸는데 강남은 십삼 년 걸리고 얘는 육 년이 걸렸어요. 어, 왜 이렇게 얘는 고점 회복하는데 오래 걸리고 얘는 이렇게 짧게 걸리지? 일단 의문은 들잖아요. 그리고 이 저점으로 보이는 곳에서 한번 샀더니 어? 전고점으로 안 오네? 안 오고 다시 올라가요? 요렇게 올라가지고 좀 다시 떨어지긴 했지만 어, 이게 왜 그러지? 아까 강남을 봤더니 여기가 물론 이 앞선 저점이 있겠지만 여기서 샀을 때 봤을 보니까 기준으로 보니까 이까지 와버리는 거예요. 이게 무슨 뭘 얘기하는 거죠? 등락폭이 크다는 거죠. 크다. 하지만 강남이 아닌 여기 성북구의 구축 아파트는 등락폭이 크지 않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기 고점이 니까지 안 내려온다고.
그러면 내가 비록 여기서 샀다 할지라도 이까지 갔다가 이까지 간다, 가는 시간이 육 년이면 된다라고 하면 십삼 년이나 걸리는 상황에 비하면 내가 대응하기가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집에 내가 사는데 뭐, 뭐 학생, 아니, 내 자녀의 학령기에 어느 수준, 예를 들어서 초등교육을 마칠 동안 내가 여기 살다가 어? 다시 가서 팔려고 보니까 그때 가서 보니까 어? 그래도 전고점까지 내가 상가격까지 왔네? 그럼 주-, 중학교육이나 고등교육을 위해서 이사를 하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한번 볼게요. 강남 같은 경우는 샀어. 어, 초등학생 졸업해가지고 이제 어디 학교에서 이, 이, 이사를 가고 싶은데 육 년이 지났는데 최저점이에요. 여기가. 아, 이거 참 어려운 수-, 상황이죠. 예, 여기서 뭔가 선택을 하려고 했던 내 집이 너무 손해를 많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이사를 못 가고 요렇게 그냥 계속 보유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물론 이 계속 보유를 하는 게 오히려, 어, 어떤 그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는 어떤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데, 내가 이 집을 처분해가지고 이사를 가야 된다. 그런 관점에서는 여기에 머물러 있는 상황에 내가 이사를 가야 되면 정말 최악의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고점에 사서 이 낮은 수준에 팔고 움직인 경우도 꽤 많이 봤어요, 내 주변에서. 근데 이 기간이 만약에 십삼 년이 아니라 육 년, 오 년, 사 년, 삼 년으로 짧으면 조금만 버티면 되잖아요. 그 경우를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고점이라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내 집 마련은 주식처럼 어제 샀다가 오늘 팔고 그런 느낌이 아니잖아요. 오 년, 십 년 정도 살기도 하잖아요. 예. 그런 관점에서 요걸 말씀드리는 건데, 그럼 여기 중간에 이 선은 뭐냐? 이 중간에 선은 뭐냐면 가상의 선인데, 서울시 아파트 평균 매매가 상승률이 케이비 시세 기준으로 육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연 육 퍼센트씩 상승한다는 어떤 그 평균적인 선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가상의 선을 그어놓고 보면, 그어놓고 보면, 아, 어떤 시기에는 이런 식으로 가상의 선 위에서 시세가 움직이고, 어떤 시기에는 가상의 선 아래에서 움직이고, 어떤 시기에는 또 가상의 선 위로 올라가고, 요런 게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는 게 일반적인 아파트 시세 특징이라는 거죠. 이 파동의 높낮이가 높은 게 어디다? 강남이다. 여긴 지금 타워팰리스를 예로 들었는데, 예. 이 파동의 높낮이가, 그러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르다 내리다 오르다 내리다 이 높낮이의 폭이 낮은 게 좀 주변부다. 강남이 아닌 그 주변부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곳이다. 그러면 왜, 이 왜 강남은 이 고점에서 물렸을 때 이렇게 장기간 하락을 하고 이렇게 장기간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냐는 거예요. 얘는 왜 십삼 년이 걸리고 얘, 얘, 얘는 육 년밖에 안 걸리냐는 거예요.
뭐 뻔하지. 얘가 많이 올랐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많이 올랐으니까 또 많이, 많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결국 무엇을 의미하냐면 전세가율을 의미하는 거예요. 전세가율. 자, 전세가율이 강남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제 강남구 전세가율을 예시로 든 건데 쭉 올랐다가 계속 내려옵니다. 내려오는데 이렇게 내려오면 지금은 사십 퍼센트대잖아요. 이게 평균치가 만약에 이렇게 삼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진다. 이쪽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면 삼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여기가 매가가 만약 백억이고 전세가가 삼십오억이었다고 칠게요. 이래 삼십오 퍼센트인데 여기 백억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는 시간. 자, 다시 이쪽으로 이제 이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 백억에서 전세가 삼십오억, 이, 여기서 이렇게 이제 쭉 매가 떨어지는 거예요. 매가 그래프가 이렇게 쭉 떨어지는데 매매가가 어지간히 떨어져도 전세 삼십오억에 사는 게 상당히 이익이니까 이 백억이라는 숫자가 구십억이 되고 팔십억이 되고 칠십억이 돼도 육십억이 돼도 계속 하락하기만 하는 거예요. 이 장기간, 장기간, 장기간 하락하는 거죠. 이, 저, 이 전세가율 그래프는 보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이 장기간 하락할 때는 이 장기간 하락하는 시기에는 전세가율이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갑니다. 자, 반대로 이렇게 전세가율이 높은 곳, 전세가율이 높을 때는 칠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쭉 떨어져도 가장 아래쪽에 있는 곳, 아래쪽에 있는 전세가율이 최고 하방이 오십오 퍼센트를 넘어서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내 집이 십억인데 전세가가 오 점 오억이 최저 수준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쭉쭉쭉 떨어져. 쭉쭉 떨어지는데 십억이 팔억쯤 되고 이 전세가가 또 육 점 오억쯤 되는 거예요. 이게 만나니까 어? 매가랑 전세가가 차이가 일 점 오억밖에 안 나네 이러면서 다시 이렇게 튕겨져서 올라가는 느낌이 나오는 거죠. 왜? 전세가율 자체 이미 출발 자-, 자체가 오십육 퍼센트, 칠 퍼센트부터 출발했으니까 얘가 일억 떨어지고 얘가 일억 오르면 구억, 육 점 오억이니까 순간적으로 전세가율이 금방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예. 그래서 칠십 퍼센트 넘어가고 칠십오 퍼센트 넘어가고 팔십 퍼센트 가까이 가면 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지, 매가가. 예. 왜냐하면 워낙 그 전세가, 전매, 전세 매매 갭이 작아지니까. 전세가율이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높아 있는 곳은 이렇게 하방 경직성이 나오면서 올라간다. 예. 대신에 이게 막 피크를 찍고 이 피크가 이제 극단적으로 피크를 찍어가지고 버블이 엄청나게 생길 정도의 그러한, 어, 이 어떤 수요가 몰리는 지역이 아니다. 여긴 강북구를 예시로 들었는데 아까 여기는 성북구잖아요. 성북구잖아요. 예. 아무튼 성격이 뭐 그렇게까지 다르진 않기 때문에 그런 곳은 이제 오히려, 어, 전세가율과 어떤 매가 상승의 극한으로 가는 치닫는 그 메커니즘, 그 정도의 차이로 인해 가지고 결국은 어떻게 해요? 육 년이면 결국에 전고점에 도달해서 다시 올라간다는 거예요.
강남 어떻게? 아까 십삼 년 걸렸잖아요. 육 년도 감당할 수 있으면 뭐 고점이라도 괜찮다 이거지. 자, 그 주변부의 성격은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쭉 아예 매매가가 아예 안 오르다가 아예 안 오르다가 이때 한 방에 팍 오릅니다. 예. 그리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또 이렇게 쭉 가요. 십 년 동안 안 오르다가 지금 이, 지금 화면이 작은데 다시 가면 여기서 이제 또 십 년 동안 안 오르다가 여기서 또 한 번에 일, 이 년 만에 팍 오릅니다. 자, 여기서 일, 이 년 만에 팍 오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또 와가지고 또 이렇게 갑니다. 이게 서울 수도권의 주변부의 모습이에요. 서울 수도권으로 갔을 때 주변부 쪽으로 더 갈수록 뭐 예를 들면 뭐 저 끝에 뭐 안성, 뭐 파주 저쪽에 위쪽에 뭐 양주 이런 쪽의 모습이에요. 이런 게. 그래서 요 시기에 내가 잘 살 수 없으면 그건 어려운데, 이 투자법이 좀 어렵긴 한데 서울 내에서 주변부라 할지라도 서울 내에서 주변부라 할지라도 이렇게 극단적인 이런 모습은 안 나오고 서울 내의 주변부는 요런 느낌인 거죠. 요렇게. 이해되세요? 지금 보이십니까? 요렇게 우상향 하다가 요렇게. 자, 이거 의미하는 건 뭐냐면 어, 지방에 같은 경우는 제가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지방 소도시. 지방 소도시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다시 이까지 내려와요. 이까지 와가지고 또 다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지금 그래프가 뭐가 다르죠? 기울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네, 서서히 상승하는 기울기가 나오다가, 그러니까 우상향을 전제로 한 움직임 속에서 오를 때 좀 한 번에 좀 순간적으로 팍 오르는 경향은 있지만 이게 내려오는 폭이 낮, 낮다는 거예요. 왜? 전제가 우상향이니까. 그러니까 서울의 어떤 주변부라도 집을 마련했을 때 내가 고점에 설사 몰린다 할지라도 그게 엄청난 데미지를 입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큰 어떤 긴 흐름에 봐서는. 예. 그러니까 한 십 년 정도를 놓고 봐서는. 근데 한 이십 년 정도 놓고 본다라고 하면 얘도 괜찮다는 거예요. 얘 십삼 년 걸려가지고 고생을 하지만 이십 년 버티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십 년 버틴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고점에 샀다 할지라도 여기까지 가 있으면 내가 얘 그 한진한신 이십 년 가지고 있는 것보다 훨씬 낫지. 이해되세요? 예. 그러니까 내가 한 십 년 정도 가지고 있을 거면 차라리 서울에 우상향하는 여-, 그 영역의 한 중심, 중심부는 아니더라도 주변부라도 어, 고점인가? 지금 여기선 걱정을 할 만하지만 여기서 이까지 내려와 있다라고 하면 이거에 대해서는 진짜 걱정할 필요가 일도 없다는 거지. 이해되세요? 예. 한 십 년만 가지고 있을 것 같으면. 그러니까 나 이십 년 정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십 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강남 산다 그러면 조금 애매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만약 여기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여기랑 똑같은 상황이라고 하면 이게 이까지 떨어져가지고 여기 한 육 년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는데 또 육 년 걸리고 그래가지고 한 십 년 안에 내가 이사를 가야 되는데 내가 산 가격보다 더 고점일, 아니 저점일 확률도 생긴다는 거예요. 이게 중심부와 주변부의 차이인 거야. 예.
그래서 내가 돈이 주, 전반적으로 얼마 있어요, 대부분? 중심부 살 돈이 안 되잖아. 근데 내, 처음으로 내 집 마련하려고 하는데 누가 처음부터 강남에 이거 집을 마련할 수 있어요? 안 되지. 불가능하지. 그러니까 나머지 지역에 대해서 한 내가 십 년 정도 가지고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 이 고점에 대한 어떤 위, 그 무서움, 두려움 이거 자체가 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여기서 사면 그런 느낌이 좀 있을 수 있지만 여기서 안 샀으면 여기서 사는 거는 웬만해서는 정말 그냥 몇 년 안에 이게 다 그 내가 산 가격 넘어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매도의 영역인 거지. 이렇게 급등하는 순간에 내가 팔 수 있을까 없을까, 이 순간에 팔 수 있을까 없을까 매도의 영역인 거지. 아무튼 이제 아, 이거를 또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니까 너무 복잡해지는데 벌써 시간이 십육 분이라 이제 끊고요. 자, 어, 내 집 마련 처음 하는데 고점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고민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강남에 사시는 분은 어, 좀 고민해야 됩니다. 예. 그런 분들은 뭐예요? 십 년 보유인 경우, 이십 년 보유인 경우 그것도 개-, 솔직히 고민할 필요 없다. 강남조차도. 예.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아마 저는 많은 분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특히 내 집 마련하는데, 아, 지금 고점인데, 뭐, 특히 뭐, 배우자랑 의견이 다르신 분들한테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거라고 하는데, 제가 이 영상 자체는 늘 거칠어요. 뭐 어떤 뭐, 어떤 좋은 표가 있고, 제가 뭐 글씨도 잘 쓰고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제가 어떤 언어가, 어떤 용어가 사람들이 알아듣기 쉽게 그렇게 설명하는 그런 건 아니지만, 분명히 이 영상 하나가 많은 걸 시사하고, 내 집 마련 의사결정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많이 알려주시면, 주변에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